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원장입니다. 오늘은 한조 세계 1등 Fox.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Fox.님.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세계 1위 한조고요. 뭐, 지금 연속 5시즌째 총 한조 세계 랭킹 1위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연속 5시즌 동안 랭킹 1위를 계속 유지하고 계시다는 거죠.
네네, 한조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1위는 계속 유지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오늘은 Fox.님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Fox.님은 플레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 역시 시청자 입장에서 중간중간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가시죠. 자, 그럼 게임 시작 전에 인장, 템트리, 스펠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일단 인종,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암살자 이동 속도를 일단 기준시 먼저 하고요. 이동 속도랑 물리 관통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템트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보시면은 이제 약간 방템 위주로 갔는데 딜템 플러스 방템 이런 식인데 이제 이런 첫 번째로 갈 때는 이제 약간 적팀이 좀 암살자, 랜슬롯 이런 거, 세이버 이런 챔이 있을 때 첫 번째 걸로 가고요. 네, 두 번째 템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보그나 혹시 에스메랄다 약간 이런 단단한 챔프들이 있을 때는 이제 두 번째 이제 완전 극딜로 해서 갑니다. 마지막 같은 경우는 퇴마도로 갔는데 이제 퇴마도 대신 뭐 불멸 같은 거 가셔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퇴마도 가는 이유가 그 쉴드 때문에 그럼 한 두세 대 더 때릴 수 있어서 솔직히 불멸이 필요 없어서 퇴마도를 주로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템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 적팀 나탈 같은 거 있을 때 이제 거의 이제 저런 식으로 방템 위주로 해서 갑니다. 스펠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한조 같은 경우는 이제 정글이니까 거의 무조건 사냥이고 혹시라도 팀 중에 누군가가 사냥을 들었을 때 만약에 한조를 픽했을 경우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멸이나 도태 이런 식으로 들어요.
감사합니다. 남은 인터뷰는 영상 보면서 하시죠.
네, 이제 게임 시작됐네요.
네.
일단 적팀 같은 경우는 이제 나탄 코어로 이제 시작을 하는데 나탄이랑 탱커 프랭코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프랭코 같은 애들 이제 그랩으로 버프를 방해를 많이 하는데 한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편하게 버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조를 할 때 저희 팀원 서폿이나 탱커들이 절 보호하지 말라고 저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말을 시작해놓고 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레드를 먼저 갑니다. 거의 무조건 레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레드를 치면서 적 버프가 레드를 먼저 먹는지 블루를 먼저 먹는지 사운드 플레이를 좀 자주 엄청나게 중요한 챔인데 한조가 뭐 다른 챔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줍니다.
이게 만약에 바위게가 위쪽에 나와 있어도 블루를 안 챙기고 레드를 먼저 드시나요?
적 지금 네, 저는 무조건 레드. 네. 즉 바위 같은 경우는 딱히 중요하지가 않아서 뭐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그만이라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적 버프를 무조건 스틸한다는 생각으로 갑니다. 바위게는 제끼고 적 버프를 무조건 먹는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한조 스킬 설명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한번 하면은 총 8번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그거를 이제 두 번 맞으면 그때부터 이제 이속 감소 효과가 되는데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그냥 기력 채우고 그런 식으로 하고 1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총 5번을 미니언이나 적 히어로를 5번을 공격했을 때 스택이 쌓이는데 이제 5번을 다 쌓이면 그때 이제 정글 같은 경우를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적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저희 거 블루를 챙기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라인을 풀어주려고 해요. 무조건. 이렇게 한 라인을 풀어주면은 되게 그 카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골드 파밍도 할 수 있고 성장도 같이 잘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버프를 이제 블루를 스틸했으니까 아래쪽에서만 이제 거의 플레이를 합니다.
그러네요.
지금 보시면 신기가 top 쪽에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첫 번째 신기는 잘 챙기질 않아요. 그냥 무조건 한 라인을 계속 도와줘요.
그 아예 한 라인을 뭉개 놓는 거네요.
네네. 그러면 적팀이 아무리 신기를 먹어도 골드 차이가 훨씬 저희가 더 많아요. 이게 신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5분 이후로 이제 그때부터 챙기고 그 전에는 신기를 잘 안 챙겨요. 네, 지금 보면 저희 거 버프는 아예 건들지도 않고 미드랑 bottom에서만 거의 저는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적팀 블루만 계속 빼먹어주네요.
네네네. 지금 보면 또 이제 앨리스 이제 아래쪽에 새로운 라인이 하나 들어오는데 이제 그 라인 때 같이 한 번 더 이제 갱을 한 번 더 갈 거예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라인도 왔고 앨리스도 죽었으니까 bottom 타워를 치면서 이제 카구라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드를 쉽게 벌 수 있어서 저희 팀이 이제 쉽게 성장을 할 수 있고 저도 골드를 이제 쉽게 벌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한 라인만 계속 파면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야, 야, 이게 운영 방식이 대부분 비슷한가요? 이런 식으로 한 라인만 계속 때려주는.
일단은 적 버프를 뺏었을 과정 하에,
네.
네, 적 버프를 만약에 못 뺏었으면은 이렇게 한 라인을 안 하고 애들이랑 이제 서폿이랑 탱커랑 같이 다니면서 하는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제가 적 버프 블루를 계속 뺏었기 때문에,
네. 밑에만 계속 봐주는 거네요.
네네네.
그러면 세 번째 스킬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쓰면은 이렇게 본체는 쓴 위치에 남아있고 나머지는 이제 이동해서 이제 적을 공격할 수 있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스킬을 쓰면은 똑같이 이제 8번을 긁을 수가 있고 이제 5번 스택이 쌓이면 1번 스킬로 인해서 이제 적 잃어버린 HP에 의해서 이제 데미지가 증가가 돼요. 그래서 1스킬 같은 경우는 최대한 적 피가 없거나 그럴 때 이제 쓰면 막타 이제 죽일 때 쓰는 용으로 하는 게 좋아요.
네.
거의 도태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첫 번째 스킬이 영웅도 때릴 수 있는 건가요?
네, 이제 스택이 5번이 다 쌓이면 그때 때릴 수가 있어요.
오.
그리고 한조는 가장 중요한 게 적이 어디에 있는지 사운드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하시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제 화면을 거의 잘 안 봐요. 거의 이제 부시나 이런 거 체크를 거의 하기 때문에
네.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세 번째 스킬을 쓰고 본체로 돌아갈 수도 있고 지금 이게 여기 있는 대로 갈 수도 있는 거네요.
네, 그 3스킬 위쪽에 조그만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쓰면 이제 지금 있는 위치로 갈 수가 있고 그냥 궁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원위치로 갑니다.
네. 네. 아, 제가 한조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네. 그래서 저, 그 뭐지? 이제 정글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라색 정글을 선호하는데 저는 거의 약간 좀 탱한조 위주를 많이 해서 나중에 후반 가면은 저 정글 데미지만 2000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체력이 한 8000, 9000 되면은 저 보라색 정글로만 해도 네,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탱템 위주로 많이 갑니다.
음. 어. 탱템 위주로 가는데도 딜이 잘 나오네요.
네, 일단은 그 지금 전쟁도끼라는 아이템이 지금 너무 솔직히 사기여서 네, 솔직히 전쟁도끼 하나만 가도 딜은 충분히 나와요.
네.
어떤 챔들이든 다.
음.
저게 일단 너무 사기예요, 지금. 없어져야 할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대신 원딜들이 너무 안 좋아져서 그래서 요새 원딜들을 많이 안 쓰죠.
아, 그래서 제가 슬픕니다. <laughs>
<laughs> 저 전쟁도끼가 사라져야 좀 균형, 좀 유지, 좀 약간 밸런스가 맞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일단 모든 라인 다 밀려 있고,
네.
네, 이제 영주만 먹으면 이제 거의 게임이 끝날 것 같거든요. 네, 그때까지 그냥 계속 안전하게 유지하다가 이제 영주 나오면 이제 먹고 게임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전쟁 도끼가 지금 너프 되지 않았나요?
계속 이런 식으로 대도 일단 너무 사귀어가지고
대도 사기다.
이게 방어력 관통 그게 너무 그것도 있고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아 그리고 한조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8stack을 유지하는 건데
네. 네.
그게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이제 제가 정글을 먹었을 때 1스킬로 먹고 나서 2스킬로 마지막에 한 번 더 이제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8stack을 계속 유지해서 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3스킬을 네, 3스킬을 쓰더라도 2스킬을 저는 그냥 정글한테 한 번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3스킬로 써서 적한테 날아가요.
전쟁 도끼 8stack 말하는 거죠.
그럼 적한테 도착할 때쯤 스택이 한 4stack, 5stack 돼 있어요.
그럼 한조의 카운터 같은 건 있나요?
벨라랑 링 이런 게 순? 이런 거 약간 좀 이동기 있는 애들 좀, 네, 카운터라고 볼 수 있죠. 벨라 같은 경우는 죽이기도 힘들고, 네, 제가 뭐 극딜을 간다 해도 죽이기도 너무 힘들고 너무 애가 빠르고, 네, 링 같은 경우도 이제 벽으로 도망가 버리면 이제 잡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조건 하면은 링이랑 베네데타는 무조건 밴을 하고 시작합니다.
네. 그럼 나탈리아 같은, 네. 나탈리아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솔직히 나탈리아는 한조 카운터로 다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 네, 탱템만 한두 개만 둘러도 나탈리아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딱히 그렇게 무섭지 않은, 네.
네. 네네. 그래서 한번 여쭤본 거예요. 네.
왜냐하면 적팀이 나탈리아를 한다는 건 이제 나탈리아 서폿이나 나탈리아 탱이라는 건데 그럼 적팀은 항상 한타 때마다 4대 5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팀은 그 나탈리아를 함으로써 너무 안 좋은 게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초반만 약간 잘 버티면은 후반에는 거의 무조건 이깁니다.
어... 혹시 그 게임을 같이 했을 때 잘 도와주는 궁합이 잘 맞는 캐릭터가 있을까요?
일단 한조랑 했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서포터나 탱커 같은 경우는 한조가 없어도 같이 둘이 돌아다니면서 로밍을 할 수 있고 적 팀을 이제 킬할 수 있는 히어로들이 좋은데 조에드나 셀레나 이런 게 초반이 세니까 하는 게 좋고 라파엘라 이런 챔은 너무 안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서포터는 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방금도 제가 사냥이 있었으면은 저거 잡고 나오는 건데 사냥이 없어서 네, 못 잡고 나왔네요.
이게 분신이 죽으면은 본체가 스턴에 걸리네요.
네, 한 5초 정도 엄청 이동 속도 느리고 방어력도 엄청나게 이제 감소가 돼서 아무리 탱템을 간다 해도 쉽게 죽어요.
어,
그래서 저 상태에서는 이제 팀원들이 도와주거나 애초에 근데 저런 상황에 안 만들게끔 미리 그 전에 이제 3스킬을 한 번 더 눌러서 다시 본체로 돌아가죠. 저 같은 경우.
아.
네네.
체력은 본체 체력 기준인가요? 그러니까 돌아갔을 때 남은 체력.
네, 다시 본체로 가면 다시, 네. 본체 체력 기준으로 이제.
그럼 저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가도 본체 체력 기준으로 이제 만피가, 풀피가 되죠. 네.
아, 그렇구나. 본체 체력 기준이구나.
네. 그래서 저 분신 쓸 때 웬만하면 체력이 이제 풀피로 있는 상태에서 쓰는 게 좋아요.
음, 어.
이제 영주 이제 먹고, 이제 이번 영주랑 이제 같이 들어가면 거의 이제 게임이 뭐 끝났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럼 따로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드릴 팁 같은 거 있나요?
일단은 한조를 편하게 하실 거면은 링이랑 벨라를 무조건 꼭 밴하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네, 그거 두 개 말고는 무서운 게 없나요?
네, 그 두 가지 말고는 솔직히 제가 쓰는 템트리로 하면은 딱히 무서운 챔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지금 한조 거의 한 3,500판 정도 해갔는데 이 정도 템이 딱 진짜 밸런스도 그렇고 완벽한 것 같아서 네.
어, 야, 야, 이렇게 거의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지금 한국 서버는 한조가 밴이라고 하는데
네.
솔직히 한조가 밴 정도는 아닌데 왜 밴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 한조 굉장히 잘 쓰면 좋은 챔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조 세계 1등 Fox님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